캐릭터 키우려면 에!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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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렉 걸려요. 뭐야 여기? 내 이름 부금 선인이지. 저희가 누군지 아시나요? 저 아세요? 또 부탁이야? 아니 환영회를 열지 못할 망정 납치해오더니 부탁을 하네. 아우 진짜. 파팅! 와우. 이거 맵 다 열리면 되게 이쁘겠다.
흡착력 테스트.
어딜로 가야 되는 거지? 뭔가 이 앞으로 쭉 가야 되는 것 같은데. 아, 맵을 봤는데 안 보이잖아 어딘지.
음, 차.
어 어디야? 저기? 아이고 이거 실패다. 아니 나도 봤는데 아까 없었다니까. 내가 어디지? 할 때.
야, 안전.
아! <laughs> 만지기 뭘 만지는 거예요 이거?
달빛 파이나 만들어야지.
아 꽃을 만지는 거구나. <laughs> 아 깜짝아. 아니, 쟤한테 말 거는 거에 만지기 뜨길래 뭔 소린가 했네. <laughs> 아니 왜 저렇게 돼 있어? 뿌용 뿌용 뿌용. 오 뭐야 뭐야 뭐야. 커져라 크게 크게.
계속 커지고 있어.
어! 얘 걔잖아. 레이저잖아. 그 목소리 이상하네.
빨리 도망.
걱정 마. 늑대는 내 친구야. 근데 너희는 누구지?
걱정 마. 늑대는 내 친구야. <laughs> 스토리 요약? 일단 이 노란머리 행자는 오빠를 잃어서 오빠를 찾고 있어. 근데 그 오빠를 찾으려면 그 일곱 신을 다 영접해야 되는 그런 느낌?
<laughs> 아주 듬직한데? 그럼 출발하자.
그래서 난 이 맵 전역을 모두 다 돌아다녀야 돼. 씨발. 그리고 각 나라마다 시, 섬기는 신이 다른데 지금 여기 몬드는 바람을 섬기나?
시끄럽군. 날 깨우다니.
오! 시끄럽군.
폭풍에 내 일정을 해친 것도 모자라.
뭐야 나 도전을 해야 돼요? 갑자기요?
제발 노여움을 풀어줘.
오.
외부인을 지키려는 것이냐, 레이저. 그렇다면 너의 검으로 그들의 죄를 씻겨라.
뭐야 아직 대화 중이라서 못 때려. <laughs>
네가 인간
우와 깜짝아.
제발 노여움을 풀어줘.
야, 저거 그대로 내려가면 칼에 생강되는 거 아니야?
우린 책을 찾으러 왔어.
그 책은 인기가 없어서.
에?
아무튼 여긴 없어.
상구야?
상구야, 밥 먹자.
상황시는
예, 절판된 책이라 하셨습니까?
누구세요? 누구지? 어!
그럼 이미 절판된 신소 절극 실내꾼 소생의 이름은 행추.
행추다! 소생의 이름은 행추.
그...
어, 두, 야, 야, 행추가, 행추가 복제됐어. <laughs> 안 돼!
여기에 케바케 유람가 있...
별실로 모시겠습니다. 종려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.
존녀. 어, 존녀가 좋다던데.
종려씨야.
너무 발음이 어려워요. 완샌당의 갯견 존녀씨. <laughs>
다 끝난 거야?
응, 겨우 이 정도.
돈 안 남았어.
알고 싶은 게 뭔데?
페이몬 좀 닥쳤으면 좋겠어. 씨팔 눈치를 못 보면 입이라도 다물 줄 알아야지. 눈치도 못 보고 입도 못 다물고.
날 따라와.
이거 보러 가면 나도 큰일 날 것 같은데. <laughs>
길잡이로서의 역할은 끝났.
어? 누구야?
타, 타르타토스?
너희가 우인단이었다면 여왕님 모처럼의 기회야.
타르탈리아.
네 모든 걸 다 보여줘봐. 우인단 집행관과 겨룰 수 있는 기회는 쉽게 오는 게 아니야.
야, 내가 안 움직여.
이 검을 알아보겠느냐?
일어나.
내 차례다.
내가 이긴 거 아니야? 왜 내가 쓰러지는 거지? 근데 이렇게 싸우는데 왜 이런 건물들은 파괴되지 않는 거야?
그럼 모락스의 신의 심장은 내가 가져.
어?
어?
어, 없다. 어떻게 해야 되지? <laughs> 어떻게 싸워야 되지? 패턴을 하나도 모르는데?
네가 나보다 먼저 신의 심장을 손에 넣은 것을.
나, 나 아닌데? 나 아닌데?
안전거리.
아, 죽은 건가? 해치운 건가? 이 대사 외치면 안 되는데.
아, 원래 모습으로 돌아왔어.
진정 해야겠어. 머리가 안 돌아갔던 걸 보니 조금 전 마왕무 가만 생각해보니 너희 신의 심장의 행방은 너희
그래, 우리가 가져간 거 아니라고 했잖아.
그래, 아니라고 했잖아, 이 자식아.
여행자 고운각 아래에 잠들어 있는 마신을 깨울 거야.
대체
엥? 그래도 되는 거예요? 근데 그런 거 우리한테 알려줘도 되는 거예요?
마신?
소위.
어? 저게 뭐야?
뭐야, 저거 어디가? 뭐야, 어디가?
하는 신속함을 의미해.
어, 이동속도 대폭 강화.
내 신력을 갖고 나처럼 달려봐.
아니, 너네 힘만 주지 말고 좀 도와줘. <laughs> 야, 내려오라고, 너네. <laughs> 씨. 내려와서 도와. <laughs> 이 자식들아.
드디어 온 힘을 다해 싸울 수 있겠군.
헛! 파! 아! 어, 눈부셔요. 힝.
됐어!
이대로만 제압한다면?
아! 페이몬이 저 말해가지고 망했다. 아, 페이몬 진짜 <laughs> 닥치라고. 뭐야, 우박인가? 어, 금 간다. 오, 소!
조심해.
귀종기가 파괴됐어. 이게 없으면 반격하기 어려울 거야.
하지만 군옥각은 마지막 보루인거려. 죽었다 깨어나도 더 이상 물러설 수 없어요.
가무 왜 이렇게 울먹거리는 손이야?
내게 다른 대책이 있어.
다른 대책이 있어. 무슨 대책이지?
은광님의 뜻은...
군옥각을 포기하겠다.
어?
그게 무슨 말인가?
갖다 버렸다 저거.
알겠어.
여행자, 네 도움이 필요해. 잘 가, 내 오랜 친구야.
내 오랜 친구야.
오늘의 이별은 미래에 언젠가 다시 만나기 위한 거야.
예? 헐, 내 칼로 부순 거야 이렇게? <laughs> 와씨, 야 폭탄으로. <gasps> 야 핵폭발 아니야 이거? <laughs> 근데 저렇게까지 했는데 못 잡으면 어떻게 돼? <laughs> 그러면 그냥 멸망 아니야 멸망?
아, 그럼 이제 드디어 끝난 건가?
아, 페이몬 제발. <laughs> 해치운 건가? 그거 하지 말라고.
이게 집행관 간의 협업이라고? 협업이라면 최
어, 시뇨라다.
뭘 따지고 그래, 타르탈리아. 넌 결국 거래와 계 잠깐. 네 지인이 온 것 같군.
종려랑 타르탈리아야.
와, 가슴 봐. 야, 가슴 이거 왜 가슴이 움직여?
그리고 넌, 넌 그 우인단의 집행관?
가슴이 막 이렇게 돌고 있어. <laughs>
수 약속대로 난 네 신의 심장을 가지러 왔어, 모락스.
뭔 말이지?
너희 무슨...
음, 계약이 체결됐으니 바라는 대로 그대에게 물건을 건네주.
종려가 신이야? 어? 이거 바위 신이잖아.
제군께서 승천하신 것은 계약의 중단이자 시대의 종말을 의미합니다.
근데 애들 왜 이렇게 다 기본 자세일 때 왜 팔을 약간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하고 있는 걸까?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.
다음, 그건 아마 좀 어려울 거야.
응, 이제 가자.
리월의 바다와 인접한 이나즈마는 지금 쇄국 상태거든.
이나즈마는 쇄국 상태거든. 어,
그 신의 이름...
그래, 라이덴은 이나즈마 막부의 쇼군이기도 해서 사람들이 라이덴 쇼군이라 부르지.
라이덴, 어? 라이덴 쇼군? 그 여기서 가슴, 아니 가슴이래. 가슴에서 검 꺼내는 걔잖아. 삼십 레벨? 나 지금 이십칠 레벨인가 그렇지 않나?